씽크펀사이언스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쌩! 무언가가 하늘 위로 날아가는 소리 들었나요? 어떤 것이 하늘 위로 날아가고 있는지 동화 이야기로 알아볼까요? 쌩! 독수리가 하늘을 가르며 날고 있어요. 독수리가 하늘을 날다 나무에 내려앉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신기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가느다란 나뭇가지에 부리만 올려놓고 대롱대롱 매달리는 거예요. 어떻게 독수리는 나무 위에 부리로 매달릴 수 있었을까요? 독수리가 어떤 신기한 모습을 보여주었나요? 갑자기 나무 위로 대롱대롱 매달렸었대요. 어떻게 독수리가 부리만 대고 대롱대롱 매달릴 수 있었을까요? 음, 오늘 선생님하고 독수리가 나무 위에 매달릴 수 있었던 비밀을 알아볼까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독수리 그림이 그려진 종이본, 밑판, 긴 막대, 연결기, 짧은 막대, 클립, 투명 테이프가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나요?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실험해 보세요. 선생님과는 잠시 후에 다시 만나요.
독수리를 만들어 실험해 보았나요? 클립을 끼우지 않은 독수리를 지지대에 올려 보았나요? 어떻게 되었나요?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어? 독수리가 대롱대롱 매달리지 않고 떨어졌어요. 이번에는 클립을 끼운 독수리를 손가락이나 지지대 위에 올려볼게요. 여기에 클립을 끼운 독수리를 먼저 선생님 손에 손가락에 올렸더니 어? 대롱대롱 매달렸어요. 이번에는 지지대에 올려볼게요. 우와, 클립을 끼운 독수리는 지지대에도 대롱대롱 매달렸어요. 왜 그럴까요? 무거운 것이 아래에 있으면 중심을 잘 잡아서 쓰러지지 않는데요. 독수리의 날개 아래에 클립을 많이 끼우면 더 중심을 잘 잡아서 쓰러지지 않는 거래요. 동화 속 독수리도 중심을 잘 잡아서 나무 위에 부리로 대롱대롱 매달릴 수 있었던 거래요. 오늘의 도전 과학왕을 풀어볼까요? 독수리에 클립을 끼우지 않고 지지대에 올려놓았더니 어떻게 되었나요? 맞는 것에 동그라미 표시하세요. 독수리에 클립을 끼우고 지지대에 올려놓았으면 어떻게 되었나요? 맞는 것에 동그라미 표시하세요. 동그라미 표시 잘 했나요? 우리 친구들 집에 가서도 독수리의 머리, 부리, 날개, 다리 이런 곳에 클립도 끼워보고 독수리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세요. 선생님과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고 즐거운 과학 실험으로 만나요. 안녕!